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영상 예배하는 모든 가족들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열왕기상 16장 15절로 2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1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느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기브돈으로부터 올라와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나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을 다스리니라. 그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오늘은 계속되는 내분과 갈등, 하나님 없는 위험과 권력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북왕국 이스라엘 이야기가 여기서 좀 전개되고 있어요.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이제 오늘 벌써 오므리 아합까지 내려가요. 그렇게 나라가 오래되지 않았는데 왕이 여섯 번째 바뀌어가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므리가 반란을 일으켜 왕이 되었다는 소식이 기브돈을 점령하기 위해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던 군대에게 알려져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전쟁하러 나간 사이에 이 왕궁에서 반란이 일어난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군사들이 이제 돌아왔어요. 시므리가 엘라를 죽이고 그 왕이 되니까 그 쿠데타 일으킨 사람 아니에요. 우리나라 1980년대 쿠데타는 비슷하죠. 그래서 인정하지 않고 그 지휘관, 전쟁의 지휘관으로 나갔던 오므리를 왕으로 세워요. 그러니까 이 시므리가 엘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는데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고 군인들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므리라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기브돈 전투를 그들이 중단하고 곧장 디르사 왕궁 있는 곳으로 왔죠. 그리고 이 오므리 군사들이 뭐예요? 왕궁을 쳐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시므리가 왕이 됐는데 오므리가 군대들과 들어오니까 견뎌낼 수가 없죠. 그래서 왕궁에다 불을 지르고 자기가 그 왕궁에서 죽어요. 타 죽었는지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 죽어요. 7일 만에 시므리는 왕의 자리에서 죽고 말죠. 성경은 시므리가 악을 행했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예, 반역자니까. 엘라가 왕인데 그 엘라가 전쟁하느라 지금 국가가 전쟁하고 있는데 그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지만 국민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고 그를 죽였죠. 그래서 그건 반역자, 자신의 권력을 위하여 국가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이 장본인 시므리는 결국 벌을 받아서 죽고 말았죠. 그게 이제 15절로 20절의 이야기예요. 자, 21절로 28절입니다. 북이스라엘 오므리. 자, 시므리가 죽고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더 큰 갈등에 빠져요. 오므리를 지지하는 세력과 지지하지 않는 세력, 디브나라는 사람을 지지하는 두 세력으로 나라가 대부분 갈라요. 그래서 소위 뭐예요? 내전이 일어났어요. 4년 동안 북이스라엘은요, 자기 자국민끼리 전쟁을 했어요. 누구와? 오므리를 지지하는 사람과 디브니를 지지하는 사람과 전쟁을 했어요. 근데 4년 만에 이제 오므리가 이겨요. 그렇게 해서 그 사이에 북이스라엘은 내부는 최고에 달했고 백성들 삶은 피폐제로 내전이 일어나면 얼마나 힘든데요.
지금 저쪽 미얀마 쪽에 내전이 일어났잖아요. 어렵죠. 그렇게 되니까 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도 약화되죠. 우리 개인적으로도 가정에 어려움이 생기면 신앙이 약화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므리가 이제 왕이 됐습니다. 사마리아를 수도로 정하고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데, 사마리아는 갈멜산 그 북쪽에 있는 넓은 평원지대예요. 저도 거기 가봤는데 그 이스라엘 평원이라고 그러고 그곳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여기에 성을 쌓고 그리고 방어할 수 있는 전략지로서도 좋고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 요충지였죠. 그렇게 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는데 그가 6대 임금이 되죠. 성경은 그를 전에 사람보다 더 악한 왕이다, 25절에 그렇게 평가해요. 북이스라엘 왕들은 거의가 다 악했어. 선한 왕은 거의가 없었어요. 왜? 우상을 퍼뜨렸고 북이스라엘을 우상공화국으로 만든 거죠. 구약에서 이스라엘 왕이 훌륭하냐 훌륭하지 않느냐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었느냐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느냐로 판가름 나요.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악한 왕이에요, 무조건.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은 착한 왕이에요. 오늘 우리 신앙의 기준이 그렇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의인이고 세상과 또 물질과 우상을 추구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악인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안에는 수치라는 장벽이 있어요. 그 안에 우리는 창피한 기억이나 약점을 숨겨놓죠. 그래서 여러 가지 술, 비열한 거짓말, 도둑질, 수치심, 성문제 이런 거가 있고요. 또 목회자 가운데 설교를 표절했다가 들통나 교단으로부터 징계받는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어요. 예. 어떤 분이 그 설교를 표절하다가 그 노회 총회로부터 징계를 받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친구들을 만나는데 더 떳떳하대요. 왜? 자기가 이렇게 표절을 할 때는 늘 부끄러운 마음을 가졌는데 오히려 그게 들통나니까 마음이 더 편하다. 예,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읽어봤어요. 오늘날에는 죄에 대하여 죄라는 말 대신에 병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죠. 죄를 죄로 인정하고 예수님께 가져가게 하는 대신에 지식이 많은 전문가들, 치료사들, 의사들에게 가도록 권장한다는 죄는 우리 안에서 우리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면의 의지로 죄를 선택하는데 계속해서 죄를 선택하다 보면 이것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린다는 거죠. 그리고 그는요, 이제는 구제불능의 성향을 갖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해라. 근데 그 죄를 자꾸 합리화하고 정당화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뉘우침과 반성이 없으면 이 사람은 그 죄의 그 누적이 이게 뭐 켜켜이 쌓여서 이제는 뭐 때나 무슨 그름이나 또 이끼나 이런 것보다도 이제는 구제할 수 없는 상태까지 가는 것이죠. 우리 앞에는, 예수님 앞에는 우리 모두 죄인이에요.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얼굴을 씻고 샤워를 하고 손톱을 깎고 또 이 사우나에 가서 그 이태리 타올로 때를 밀고 해서 우리 몸을 때를 다 벗겨내듯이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 생활을 하고 예배 생활을 하면서 이 죄를 벗겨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맞아요. 오늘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들, 지금 여기 엘라가 시므리에게 죽고 시므리는 오므리에게 죽고 또 오므리도 또 죄를 져요. 예. 그리고 이제 결국 아합 시대로 이렇게 지는데, 우리 자신들을 깊이 살펴보면서 내 안에 죄가 자리 잡고 있지 않는가? 매일매일 나의 죄는 회개하고 있는가? 주님 안에 성령으로 매일 새롭게 변화되고 거듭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성찰해야 돼요. 그래야 건강한 그리스도인들로 살 수가 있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